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김자완 유튜브입니다. 자, 오늘 만들어 볼 것은 그랜드 피아노인데요. 일단 제가 그 그랜드 피아노에서 이게 조금 시간이 저번보다 많이 가는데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에 있죠? 이 네모난 4칸짜리 블럭을 이 맨 앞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러면 이게 나오고요. 여기 3개를 이렇게 딱, 딱, 딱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 이걸. 그럼 피아노 모양이 조금씩 나오기, 피아노 앞부분 건반이 조금 나오기 시작하죠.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생긴 거, 앞날이 좀 날카로운 거, 그게 위로 갈수록 쭉쭉 올라가는 이 블럭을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 두 개 블럭 있죠. 이걸 합쳐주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이 네모 블럭을 이렇게 딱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어딨지? 죄송합니다. 제가 방금 뭐 먹고 와갖고 이거 아까 그거 있죠. 이것도 붙여주고, 그리고 건반을 또 붙여주고요. 옆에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를 떼고 해야 되는데 좀 헷갈렸나 봅니다. 이렇게 해줍니다. 그럼 이게 나오죠? 그럼 이걸 자, 여기 이거 있죠? 이걸 하나 붙여주고 이거를 두 개 이렇게 붙여줍니다. 여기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네요. 자, 여기 말고 이렇게 반대쪽으로 가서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럼 이렇게 나오죠? 그러면 이제 정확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.
이렇게 붙여줍니다. 한 개. 여기 빗나갔네. 이걸 또 두 개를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거 있죠? 이 부분 이렇게 붙여줍니다. 자, 그럼 이 정도가 나오죠? 자, 여기서 이거 이 한 칸짜리 블럭 둥근 거 검은색을 가운데에 두 개 붙여주고요. 그리고 이거 톡 튀어나온 이런 거 이 가운데에 두 개 붙여주신 거 있죠? 그 위에 이렇게 딱 붙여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거 있죠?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. 자, 이거 중요한데 이게 여기 밑에 이거 좀 붙이는 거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붙여줍니다. 원래 이거 샀을 때 반대로 됐는데 제가 이거 낀 다음에 좀 이걸 다시 개조해갖고 또 반대로 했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 만들 것인데 여기서부터가 좀 어려운데 위에 뚜껑인데 일단은 이거 먼저 달아줍니다. 이 레버 버튼 있죠? 레버. 이거를 여기다가 달아줍니다. 여기. 여기요. 여기. 이렇게 달아줍니다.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해주고요. 이 네모난 거 있죠? 여기다가 뭐였지? 이걸 이렇게 달아주고요. 잠깐만요. 제가 헷갈렸습니다. 잠깐. 자, 이렇게. 자, 아까 말한 듯이 이거 있죠? 이거를 이렇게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잠깐만요. 이거를 이렇게 일자로 두 개를 이렇게 붙여주고요. 그리고 자, 이걸 이렇게 붙여주고요. 이걸 이렇게 붙여주고요. 여기서 넣으면 안 됩니다. 제가 죄송한데 여기 이것도 제가 헷갈려 갖고 잘 못했었는데 이거를 이걸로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요. 그러면 네, 그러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<clears throat> 왜 안 들어가지? 이렇게 딱 붙여주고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딱 하고 이것도 이렇게 딱 붙여주면 거의 완성이고요. 자, 이렇게 됐죠? 잠깐만요. 자, 이거 이렇게 만든 거 있죠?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 완성입니다. 또 여기 그 뭐였지? 이걸 이렇게 이제 다리를 만들 건데요. 이거 그냥 기둥 모양 있죠? 이 원통 기둥 모양. 이걸 그냥 양쪽에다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맨 뒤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고, 맨 뒤쪽에다가 여기 맨 끝에 붙여주시고요. 그럼 그랜드 피아노 거의 완성됐죠? 거기 여기 이걸 열면은 그리고 여기 맨 여기 이 받침대 뒤에 여기 있죠. 가운데에 이렇게 딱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남은 거 있죠? 남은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이 두 칸 남은 거 있죠? 이거는 여기다가 맨 끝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주시면 그랜드 피아노 완성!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받침대를 접으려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접어집니다. 이것으로 그랜드 피아노 완성입니다.